라자. 아까 걔네인데? 전판 수비할 때 만났던 그 3딜 친구들?
똑같은 친구들이네. 굉장히
아하.
오늘 관전이 안 될까요?
아직 픽을 안 해서 이제 저거 영웅 선택하십시오까지는 아직 네, 안 되는 게 맞고요.
아, 아직,
와, 이거 근데 팀챗을 꺼놨는데 이 상태에선 팀챗을 못 키네.
오케이.
<laughs> 어쩔 수 없지. 조용히 봐야겠다.
관제센터에서 라자, 그리고 솔저 나왔고요. 3층을 먹으면서 플레이, 아니면 왼쪽 베란다를 먹으면서 하는 플레이를 할 것 같은데,
아나야타, 겐지의 솔저면
아나야, 아마 이건 진짜로 라자의 포지션 먹기가, 땅 따먹기가 가장
아, 이번엔 좀
아마 높은 확률로
솔저를 위해서
섞였가?
겐지 혼자 놀고, 네, 저도 순서가
어쨌든 전 탱커 위주로 보겠습니다.
그냥 섞어서 볼게요, 저는.
바뀌었지만 보던 대로 보겠습니다. 세 번 누르면 되는 거죠.
네.
겐지 혼자 따로 놀고 아마 다섯이 뭉쳐
라인을 보면, 라인,
쪽으로 힘싸움 하러.
다닐 것 같죠? 솔저가 이번에 상향이 돼서 방벽 깨는 게 정말 나쁘지가 않아요.
상대 윈디,
어?
윈스턴 녹였고, 우리 라인 케어 하면서, 나이스.
아,
힐루카는 뺏겼고.
메카 녹았고, 좋았고.
이거는 잘 버텼죠?
자, 메이.
윈스턴이 다이브 했는데, 아이고, 이건 상관없어요.
아이고. 하지만 싸움은 이겼기 때문에 모두 죽은 부분 정도는 괜찮습니다. 이번 한타 이겼는데 여래기님 궁이 찼죠? 다음 한타 이걸로 굴릴 수 있고 상대 라인으로 바뀌었고.
어우, 라인. 자, 위험했죠, 우리 라인. 너무, 다 왔네.
나이스.
<laughs>
라인 살렸고,
살렸고, 라인 살렸고.
부활 빠져. 산들 빠르게 힐케어.
방벽 관리하면서, 이건 라자니까 내주면 안 돼요? 자리 내주면 안 돼요? 그쵸?
그쵸.
물 아파요? 물 아파요?
잘 들어갔고, 이건 망치질 좋아요. 아, 나 나이스.
그쵸.
망치 하나로 깔끔하게 막을 수
겐지 뒤에.
괜찮아, 괜찮아.
있지만 여기까지 궁 쓰고 막는 거 아주 좋고, 이 다음에는 이제
여기까지. 이제,
홍술조준경이 있거든요.
뽕조준경으로 한 턴 막으면, 상대 뽕조준 막을 게 없어서 프리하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뽕검도 가능하고 초월도 찾고. 네, 제가 보기엔 이거 용검으로 초월 빼고 아니면 반대로 조준경으로.
아, 맞아요. 초월 빼야 되는구나.
아, 이게 이러면 지금 자리아로, 아, 라자로 바뀌었어요.
나이스.
라자로 바뀌었어요. 라인이 빠지는 순간부터는 무조건 조준경이 좋은 거 그건데
이거 잡아야죠. 이거 잡아야죠. 이거 잡아야죠. 이거 잡아야죠. 아, 상대 케어 잘 들어왔고.
잘 들어왔고, 이건 지금 조준경 들어갔거든요.
아, 이거, 돌진이, 산들림.
우리 라인, 아,
와, 나이스 방벽.
아, 이거 산들림.
상대 초월이 들어가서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궁 교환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라인 없는 한타를 해야 되는데 주방 빠졌죠?
인 모르의 용검에 따라, 모르의 용검에 따라인데
힘싸움에서도 많이 불리할 수밖에 없고 자방 빠졌고 상대.
지금 포지션 다 먹혔어요.
아끼는 판단을 하네요. 그냥 용검은 그냥 아꼈어요.
빨리 죽거나 regroup 하는 게
그대로 줘야 할까요?
이거는 빠질 수 있죠.
regroup 해야죠 이거.
라인이 와서 왼쪽에 맥크리가 있는데 그 부분에 죽지만 않으면,
지금 우리 자리야궁에 용검이 있고 라인궁도 곧 오니까 공은 괜찮거든요.
네.
이거는 모르가 일부러 방금 검을 아꼈기 때문에 다음 한타 초월도 없고 수면만 안 맞으면, 수면이나 섬광만 안 맞으면 유일하게 가져갈 수 있어요.
아마 왼쪽에 메이 한번 가보는 것도 같거든요.
먼저 지금 걸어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자탄으로 먼저 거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은데,
어우, 위험했죠 이건. 이건 라인 터질 뻔했는데.
자탄에서 선자탄 걸고 들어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주방 빠졌어요. 지금이죠. 라인 방벽도 없고
아니면 방벽 지금 거의 깨져가지고.
왜냐면 이게 대치가 지속되면 초월이 차버리거든요.
지금 거의 깨져서 주면 되는데 라인 궁조심.
이거 망치? 아이고, 살짝 늦었죠 이건.
아이고, 막았어, 막았어.
초월이 찼죠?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이러면 근데 힐 밴 잘 들어갔다.
1
나이스.
겐지 혼자인데
아이고 까비.
아이고, 메이 벽이 너무 절묘하게 들어가서 이거 해볼만한 싸움이거든요.
뻥까지 지금 줬죠?
뽕이
아, 이거.
아이고,
아, 이거 야타한테 자리야가 높고.
아, 아쉽네.
이거 지금 상대가 자탄 빠졌고 망치 빠졌고 초월 빠졌고 석양 빠졌고 뽕이랑 메이궁이 빠졌나요? 이건 메이가 내 자리?
메이공은
괜찮죠 그냥?
이거 기회죠? 메이 벽이 없나?
진짜 잘 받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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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거! 라인, 아이고.
아이고, 이거 왼쪽 맥크리 쪽 있는 쪽 1.5층 안 먹으면 들어가기 힘들거든요. 자꾸 옆치기 당해서. 우리 겐지 앞에
자, 산들님 다시 합류하시고.
반대니 합류가 훨씬 빠르거든요 일단은. 메이도 아마 거점까지는 왔을 건데. 아이고,
라인 괴롭힐 때 들어가야죠. 아이고,
아, 겐지가.
이 부분 섬광을 맞아서 어쩔 수 없었고, 일단
아, 이거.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이거 초월 선초월 그냥 쓰면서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
뛰면서 들어가죠.
그쵸?
오케이.
상대가 생각보다 후초월을 너무 빨리 올렸고,
맞추월 들어가.
아, 이거 망치를 막았는데 메이가 갑자기 던져버리고.
뽕 주면서 그렇죠 살렸고, 나이스 센스.
거점 박아야지. 오, 까비.
라인 어나요? 라인 얼어버렸고.
아이고,
아이고. 자리야도 얼어버렸고. 아, 이거는 질 수밖에 없는.
이거는 50 타이밍이 뭔가 꼬여서 승리를 못 가는.
네, 라자의 본질적인 문제점이 속도가 느리다는 건데, 심지어 루시우가 없으니까 상대의 poking을 견디면서 진입을 하는데, 그게 이제 진입 과정에서 피해가 생겨버려갖고,
그치. 제가 보기엔 이거 겐지를 빼야 되거든요. 맥크리를 살짝 바뀌긴 했어. 아, 이걸 아예 그냥 돌진으로.
아예, 아예 윈디의 솔저로? 이게 괜찮은 전략인 것 같아요.
괜찮죠?
루시우 꺼냈고요.
루시우, 야타, 루시우 괜찮을,
나쁘지 않아요 이거.
루시우 아나로.
엘리님이 루시우.
윈디 루겐이 뛰겠다는 거 같죠?
상대가 라자에 맥크리 메이라서 사실 뒷라인이 크게 위험하진 않아서 아나 솔저면 상관없긴 하거든요.
네.
아나솔저 뒷라인에 윈디 루아로 뛰겠다.
근데 어요?
라인 뇌절.
엥?
파라가 나왔고
오, 살짝 위험했다.
파라가 시도했으나 실패. 라인 뇌절했으니까
아, 이거 라인.
힐 받으면서
신기능이 잡혔고
파라 왼쪽에 지금 넘어오고.
갈 필요 없어, 갈 필요 없어요.
파라는 솔저가 봐줄 수 있어서
자, 라인 합류했고, 아이고, 윈스턴.
상대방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윈스턴. 하지만 모르고 한 명 잘 잘랐고
라인 좋았고.
라인 잘 밀었다, 근데.
나이스 낙사.
라인 잘 밀었고.
이러면 되죠 이거.
아, 루시우. 이거는 캐리했죠.
이거 그냥 먹으면 되지. 파라.
거점
이건 파라는 죽을 수밖에, 그쵸?
빠르게 먹고 앞에 정리하면 좋을 텐데.
없죠.
앞에 힐러밖에 없어서.
상대 한조가 나왔거든요.
자리야 잡으면 돼, 자리야 잡으면 되죠? 자리야 잡으면 되죠? 자방 빠지고.
살아버렸고
아이고.
나이스.
우리 윈스턴이 잘 물었고, 잘 나눴고.
아이고, 산들님 죽으시고.
이때 앞라인 죽여줘야죠.
힐 받고, 산들님 피 관리하시고.
상대가 한조의 윈스턴으로 바뀌었어요.
상대
윈디로 상대도.
원.
나이스.
상대가 윈디로 바꿨는데 나이스.
공중경.
이거는 최대한 이득 봐야죠.
이건 딜러 조합이
이득 봐야죠. 이건 빠지면 돼요. 빠지면 돼요. 빠지면 돼요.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지금 매우 잘 그렇고 이거 수면만 안 맞으면 돼요.
우리 겐,
수면만 안 맞으면 돼. 어어어어어 이거는 살짝 아쉽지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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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빠져야지, 빠져야지.
딜러 하나씩 교환했고.
들어오는 윈스턴만 잡고. 들어오는 윈스턴만 잡고. 나이스.
윈스턴 잡았고.
그럼 됐어. 더 나갈 필요 없어. 더 나갈 필요 없어.
윈스턴 나이스.
우리
아, 이거 위험했고, 윈스턴 터질 뻔했고.
세이브 잘 됐죠? 이거 저희 궁이 많거든요. 이거 잘 분배해서 써야 되는데 일단 윈스턴 궁 켰고
상대 윈디가,
자, 원수인
나이스 비트.
아,
수류탄에 뽕까지 주면서 디바를 살려내셨고 이러면 용검 아끼면서 한타 이길 수 있어요.
이러면,
궁 나머지 다 아껴도 돼요 이거.
어쩌면 상대가 지금
자, 딜러 궁 두 개 다 있고.
윈스턴 디방 계속 따로 들어오니까 그냥 들어오는 것만 잡으면
상대가 리퍼? 이게 상대가 딜러 조합 자체가 지금 너무 잘못돼서
되죠.
자, 디바 케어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디바 케어가.
나이스. 이거 이렇게 빠져버리면 지금 초월에 용검을 같이 써, 아, 이거 조준경에 용 같이 써도
아, 초월을 이렇게 뺀다고?
이거 리퍼 잡아야죠.
되거든요? 그쵸? 같이 써도 돼요.
윈스턴 힘들어져. 포커싱 다 했고, 리퍼 잡았고, 이러면 뭐 끝났죠.
이러면 뭐, 이제 차근차근 잡아주면 되는 거고.
이겼죠?
파라.
파라 궁 없죠? 초월도 없고.
윈스턴 비비러 오는데 이거 근데 이거 빨리빨리 해야 되거든요?
세레모니 하시네. 윈스턴 세레모니 좀 일렀어요. 오,
정리 빨리빨리 안 하면 상대 윈스턴 궁차요.
파라컷.
리퍼?
안 깨우는 거 좋고.
리퍼 다시 봤고요.
윈스턴 궁차요.
아, 리퍼?
좀 더 지나면 나이스. 리퍼 궁은 아직 좀 있어야 되고.
리퍼를 막아야? 디바도 합류해버렸.
아나를 봐야 되나? 아나 봐야죠, 아나?
나이스.
네.
나이스 모르. 나이스 모르.
저, 나이스.
나이스 비트를 채워내셨고 나이스.
아우, 이거.
어
이게 상대가 윈디인데 리퍼에 파라를 기용했거든요.
이거는.
이러면
이러면 뭐, 탱커들이 아프지가 않지. 리퍼가 뭐, 리퍼한테,
일단 리퍼가 속도감을 절대 못 쫓아가지고, 게다가 이쪽은 그냥 돌진이 아니라 솔저가 있는 돌진이라 일반 돌진은 솔저가 있는 돌진한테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그죠?
동실력이면.
그러니까 본인들이 그 카운터 조합을 들고 나왔어. 카운터 당할 조합을.
그러니까 스스로 그렇게 들고 나와줘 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한 수준이었고.
아마 저 대화는 윈스턴의 섣부른 세레모니가 아닐까.
무슨 대화를 하고 계시죠? 팀 챗 꺼놔서 안 보이네요.
네, 윈스턴 분이 섣부른 세레모니로 감정 표현하다가 돌아가셨습니다.
<laughs> 이번엔 다시 한번 라자를 꺼냈거든요. 상대도 라자.
자, 근데 상대도 라자에 들어가.
네, 상대도 라자.
나이스 핑계대기. 상대는 맥크리. 맥크리에 트레예요.
맥크리 뒤에 트레 있죠? 끝에 라인이 다 잡혔고.
라인 잡혔고, 브리기테 잡혔고, 저기 33인가요?
아니, 불이 3딜이에요, 3딜.
아니요, 맥크리랑 트레 있습니다.
33 아닌데?
3일이고 라인 원탱이에요.
3일, 3일. 3일에 맥크리.
이게
원탱 2딜 3일?
3일을 저렇게 가져가면 안 되거든요. 자리아를 넣어야 돼요. 저렇게 할 거면. 나이스 모르. 원콤 내버렸고 그냥 자리아가 있고 없고 해서 라인 차이가 나는데 나이스 핑계내기.
이러면 라인 싸움하기 너무 좋죠. 가격 싸움.
나이스 라인 컷. 뒤에 파라가 돌죠.
라인 싸움은 상대가 라자 있으면은 디바 있어도 힘들거든.
근데 안 아파요 저거 파라. 모르 조심해야 돼요. 직격한 대 맞아서
오케이, 리퍼가 봐줘야죠.
리퍼한테 리퍼가 라인 굉장히 괴롭히고 있고. 방벽 관리 해주셔야 되고요.
1벤 빠졌죠.
힐 밴 빠졌죠?
이거 초월이 절대 안 찼거든요. 이거 지금 용검 뽑아버려도 돼요.
어우, 자리야 잔다.
우리 라인 공원, 우리 라인 공원.
자리야 피고.
용검 뽑아도 돼요.
아, 이거,
아, 이거.
이러면 초월이 찰 것 같거든요.
안 눕혔는데,
아직 안 찼고, 찼는데 한 명 잘 썰었고.
죽어버렸고.
아, 혼자서 힘들죠?
나이스 야타 잡아낸 건 좋고.
럽샷.
상대 트레가 teabagging하고 갔고요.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우리 궁 뽕 있고 비트 있고.
초월을 이번에 뺐기 때문에 뽕을 주면 이거 선비트 찍으면서 이속 키우고 팍 들어가도 되거든요. 나이스! 이거 망치를 이렇게 빼버렸어.
상대 라인?
다운 잘.
그쵸? 선비트 찍으면서?
우리 라인
선비트 찍으면서?
근데 라인이 비트를 못 받았어요.
나이스 수면. 어이구.
받았는데 돌진으로 날라갔어.
아, 그래? 저게 저렇게 빨리 녹는다고?
비트는 받았어. 상대.
뽕라인 돌진 맞았어.
아.
뽕라인 돌진들이 450이기 때문에 바로 날아갑니다.
상대 비트, 상대가 라인 궁 빠졌고 파라 궁
아하.
라인공 뽕 포화까지 빠졌죠.
빠졌으니까 뽕,
이번 턴에 아마 리퍼 궁이
쪽에
이건 공격이 좋아요.
있을 트랙까지 빠졌고 아마 초월이 한 70 정도 찼을 거고 문제는 리퍼
트레이스.
아마 리퍼가 있어서 일로 나가는 것보다 왼쪽으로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궁이거든요, 이번에.
일로 나갔다.
라인궁이 또 찼어. 아이고. 이거 이번 턴 주고
아, 이거 라인 위험해요. 라인 피 관리가 되나요? 안 될 것 같고 라인 다운.
이러면 초월 찾고 리퍼 궁 있고
자리야도 다운. 지금 저희는 자리야 궁 조금 싸우면서 하고 뽕이.
야타를 빼고 메르시로 갔죠? 파르시로 아예 힘을 주겠다. 인데 나쁘지 않아요. 상대가 마파라와 파라필 상대.
이러면 할 수밖에 없는데, 파라가 넘어가 버렸죠?
근데 지금 약간 주의해야 될 건 저희 지금 라인 쪽에 힐러가 없다는 거.
아,
없어요?
네. 라인 혼자 있는 것 같죠?
우리 라인 뒤에
라인이 혼자 계시거든요.
피 관리 안 되고.
살았죠?
아, 네, 아니다.
라인 피 관리 안
이제.
라인 돌진!
아, 이거 라인이
돌진! 아이고!
이거 근데 될 것 같죠?
네, 이겼어요. 이겼어. 이겼어.
될 것 같죠? 돼요, 이거.
거점 들어가면 돼. 거점 들어가면 돼.
되는 중. 들어가야죠. C9 하면 안 돼요.
것 같은데?
파르.
들어가야죠? 들어가야죠?
C9 하면 안 돼요. C9 하면 안 돼요. 나이스. 그냥 뽕 받은 파라 석양으로 깔끔하게 제거해버렸고
확실히 정리하는 모습.
아나 안 죽었죠?
라인 잡으면 됐다. 라인 잡아야죠.
라인 망치 방금 안 찍었으면 찼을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되고 우리 아나 힐 밴.
아이고, 아깝고.
아니 왜 자꾸 순서가 바뀌어?
그러니까 이게 게임 주기도 바뀌어.
그러니까 게임 중에도 계속 바뀌어.
자, 왼쪽으로 뭔가 돌려고 하는 거 자리야가 잘 봤고, 자리야가 계속해서 봐주고 있고.
트레 역행 뺐죠, 모르가.
자, 왼쪽으로 완전 도는 것 같죠, 라인? 아니네.
상대 라인 궁각 본다. 상대 라인 궁각 보거든요, 우리?
지금 파라 대 파라. 나이스. 파라 잘랐고 이러면 이거 포화각 나오죠?
방패 들고, 방패
그쵸.
아나, 아, 초월 뺐고.
하지만 녹였어요.
그걸 잘 뺐고.
초월 속에서. 이러면 이거 마지막 싸움 가져왔죠.
그러게.
이거는 파라가 좋은 턴이죠. 나이스 돌진.
나이스. 릴리님 젠야타를 헤드샷으로 정리해버리셨고
이건 파라가 발목
이게 아나가 망치로, 아나가 상대 아나가 망치로 누워서 그거 살리려고 초월을 이제 뺀
망치 있을 거거든요, 상대.
썼는데, 파라가 그걸 녹여버렸어.
건데, 이제 그 다른 곳에 있던 파라궁이 두 명을 잡아가면서
그쵸. 파라 궁을 되게
마무리를 잘.
이겨보는 모습.
타이밍 좋게 잘 썼어요. 라인이 돌진으로 들어온 틈에 라인을 빠르게 녹였고 거기에 마침 누워있던 아나까지 초월을 뚫고 잡아버리면서
음. 아, 여기 펀치. 공 잘 썼어요, 여기. 라인 죽이고 바로 공.
라인 바로 잡고 그 대박. 전판의 복수를 이렇게 깔끔하게 해냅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와, 추월로 치유 5000. 상대 패착은 아마도 3라운드 때,
픽으로 던진 게 아닌가.
그쵸. 3라운드 때 이제 상대 파르시가 나온 걸 봤으면 빠르게 픽 교체를 해줬어야 되는데 리퍼랑 트레를 고집했죠.
그죠?
그 부분이 아마 패착, 제가 보기엔 아마 리퍼는 궁이 있어서.
아, 한 번 더. 네네.